정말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상반기에 여러 가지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을 여유가 전혀 없었어요. 오늘 상반기 동안 읽었던 책들을 다 읽은 책은 물론이고 지금 읽고 있는 책까지 해서 아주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만화책인데요. 이 룩백이라는 책이에요. 처음에 그 서점에서 표지를 보고 그 그림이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한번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영화로도 만들어졌더라고요. 관심이 가서 이제 뒤늦게 구입을 해서 읽어봤는데 천재적인 그런 능력을 가진 소녀가 있고 천재적인 능력까지는 아니지만 그림을 잘 그리고 성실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소녀가 있어요. 두 사람이 서로 우연치 않게 이렇게 만나서 영향을 주고받고 뭐 같이 만화도 그리고 그러다가 비극적인 사건이 생겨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 솔직히 말해서 내용은 저한테 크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제가 이 만화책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그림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되게 섬세하고 이 작가님이 얼마나 성실하신 분인지가 나타나더라고요. 저는 그림을 그냥 대충 그리는 그런 작가들 되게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게 그 작가의 무슨 시그니처 같이 느껴지는 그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그림을 못 그리거나 그림을 대충 그리는 그런 만화를 되게 싫어하는데 룩백 같은 경우는 사실 스토리보다는 전 그림을 더 유심히 봤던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이사카 코타로 작가님의 연작소설집인데 넷플릭스 종말의 바보 드라마를 몰아보고 나서 원작이 궁금해서 읽었던 책이거든요. 근데 책을 읽어봤더니 뭐 지구에 혜성이 충돌하게 되면서 이제 몇 년 후면은 지구가 멸망을 한다라는 그런 조건만 빌려온 것 같고 둘은 완전히 그냥 별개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로 기대를 하지 않고 읽었는데 너무 괜찮았어요. 종말을 앞두고 있는 어떤 한 마을에서 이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연작소설식으로 엮은 건데 이 연작소설들 하나하나를 관통하는 메시지는 우리가 뭐 언제 종말이 닥쳐올지는 모르지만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는 거 아니겠느냐 뭐 그런 류의 메시지인데 그렇게 들으면 되게 뻔하잖아요. 근데 각각의 단편에서 작가님의 되게 독특한 상상력 같은 것들도 볼 수 있고 이야기를 재밌게 이끌어 나가는 힘이 있으시더라고요. 제목이나 설정만 들으면 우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읽으면 오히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소설이에요. 그래서 좀 살기 싫어질 때 그리고 너무 스트레스가 심할 때 이럴 때 읽으면 되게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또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이 새로고침 서양 미술사라는 책인데 1권, 2권, 3권까지 이렇게 나온 책이거든요. 이 책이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 구입을 망설이고 있었는데 동생이 고맙게도 3권 다 선물을 해줘서 1권부터 읽고 있는 중이고, 구입하고 나서 좀 일이 많아서 아직 많이 읽지는 못했어요. 꽤 재밌게 읽고 있는데 이 책을 쓰신 이진숙 선생님이 미술평론가시고 강연을 많이 하시는 그런 분이신데 제가 유튜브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고 팟캐스트를 통해서 선생님 미술 강의를 듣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온화한 그런 목소리로 미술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설명을 잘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책을 이렇게 또 사서 읽게 됐는데 얼마 안 읽었지만 여기도 좀 흥미로운 이야기가 몇 가지 나왔던 게 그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그림에 그림자를 그리지 않았다고 해요. 그 르네상스 이전의 그림에서는 어떤 신적인 존재, 세속을 초월한 그런 존재들만 그렸었기 때문에 그림자를 그리지 않았다가 나중에 그 그림의 주인공이 그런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세속적인 존재, 인간이 되면서 그림자를 그리기 시작을 했다. 뭐 그런 내용도 나오고, 제가 몰랐던 그림들을 보는 그런 재미도 있고, 그 그림에 얽혀있는 이야기들, 특히 어떤 역사적인 그런 배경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미술사적으로 제가 몰랐던 내용들을 좀 알기 쉽게 이렇게 재밌게 서술하고 있어서 꾸준히 한번 읽어볼 생각이에요. 그 다음 책은 굉장히 얇은 책인데 미래의 교육 올인이라는 책이에요. 이 저자가 올인이라는 대학교에 가서 그곳에서 어떻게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우리가 무엇을 배울 것인가 것에 대해서 쓴 글인데요. 단적으로 말하면 너무 뻔한 이야기다. <laughs> 왜 배워야 하는지 동기를 부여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어떤 한 문제를 가지고서 교사와 학생들이 자유롭게 끝없이 토론을 해나가는 뭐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적인 교육의 형태들이 뭐 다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교육 현실에 적용을 한다는 것은 너무나 현실적으로 무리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도 전혀 뭐 시사하는 바가 없는 건 아니었어요. 꼭 뭐 아이가 있는 학부모가 아니더라도 한 번쯤 읽어보고 같이 고민을 해보면 좋은 그런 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소개했던 것 같아요. 아프다는 것에 관하여. 이 책 정말 추천하고 싶은데 저처럼 만성 통증 환자다라고 하시면 꼭 읽어보라고 추천하고 싶은 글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읽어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은 게, 저는 처음 보는 작가님이셨는데 이분이 이제 번역을 위주로 하시는 그런 분이셨고 오랜 기간 만성 통증을 앓아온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근데 글을 너무너무 잘 쓰세요. 그래서 같이 통증을 앓는 사람으로서 어떤 실용적인 그런 도움이나 공감이나 위로를 주는 글이기도 했지만 글 자체로도 너무나 수준이 높아서 요 에세이도 한번 꼭 읽어보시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요즘 좀 핫한 책이죠.
첫 여름 완주라는 책이고요. 무제라고 박정민 배우가 운영을 하는 출판사에서 만들어낸 책이고 김금희 작가님이 글을 쓰셨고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오디오북으로 먼저 출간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책이 나온 그런 케이스인데, 이거 작년에 출간된다는 소식 듣고 나서부터 좀 기대를 했던 책이었는데 일단 제가 글로 다 읽고 나서 오디오북으로도 들었거든요. 윌라에 들어가서 들을 수도 있는데 요거를 제가 구입을 했어요. 이게 그 키링인데 일반 키링이 아니라 NFC 키링이라고 해서 여기도 이렇게 종이 케이스를 이렇게 똑같이 빼면은 NFC 키링이 나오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그 핸드폰 상단에다가 갖다 대면은 윌라로 자동으로 연결이 돼서 오디오북이 재생이 되는 신문물. <laughs> 개인적으로는 읽을 때보다 들을 때가 더 좋았어요. 도시에서 지치고 병든 여러 가지 상처를 받은 주인공이 시골에 가서 여러 관계를 맺으면서 자연과 그 관계로부터 치유의 힘을 얻는 그런 이야기다 보니까 그렇게 새롭다라고는 할 수 없는 이야기인데 자연에 대한 묘사가 굉장히 풍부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디오북을 의식을 하고 작가님께서 그렇게 일부러 쓰신 것 같은데 그 작가님이 책에 이렇게 묘사를 해놓았던 그 자연의 소리 같은 것들이 굉장히 구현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배우분들의 연기가 재밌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그 자연의 갖가지 소리 같은 것들에 이 소설의 주인공이 열매처럼 뭔가 좀 완주의 힘을 얻게 되는, 그 완주라는 것도 중의적이고 또 여기서 여름이라는 것도 좀 중의적인 의미를 띠고 있는데 그 완주의 어떤 에너지를 어느 정도 얻게 되는 이 양귀자 작가님의 모순이에요. 제가 이 책을 뒤늦게 읽은 이유가 이상하게 요즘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화제가 됐었나 봐요. 양귀자 작가님이라고 하면 제 학창시절에 베스트셀러 작가님으로 유명했고 지금도 모의고사 같은 데 보면은 작가님 작품이 꽤 많이 나오는데 저는 중학교 때 나는 소망한다 내게 금지된 것을 그 책 읽었던 기억 나거든요. 이제 영화로도 만들어져가지고 주인공은 고 최진실 배우가 맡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초반에 이 책을 좀 읽기가 힘들었던 게 제가 좀 싫어하는 이유가 그 주인공이 너무너무 시니컬해요. 그래서 막 세상만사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세상 다 산 것 마냥 그렇게 서술을 이어가는 그런 걸 제가 좀 못 참아하는, 초반에 조금 그렇더라고요. 3분의 1 지점이 지나고 나서부터서는 줄거리 자체도 꽤 흥미로웠고, 그 안진진이라는 여자 주인공의 어머니가 있고 그 어머니에게 쌍둥이 동생이 있어요. 근데 이 안진진의 어머니는 너무나 가난하게 살고 있고 이 이모는 부유한 남자를 만나서 한평생 고생을 모르고 살아가요. 그래서 두 여성의 삶이 굉장히 대비가 되거든요.
그런 이야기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안진진이 25살인가 뭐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해요. 자신의 인생을 크게 한번 바꿔보겠다. 여기서 지금의 이제 독자들은 뭐라고 이럴 수도 있는데, 이 책이 이제 쓰여진 게 1998년이라는 것을 좀 감안을 하면 어느 정도 또 조금 수긍이 되는, 그 안진진이 두 남자를 동시에 만나는데 이 두 남자가 상당히 상반되는 캐릭터예요. 어떻게 보면은 뭐 뻔한 설정이죠. 드라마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설정이고 오래된 그런 클리셰인데, 그 과정을 서술하는 게 상당히 재밌어요. 한 가지 제가 조금 읽으면서 답답했던 부분은 여기 나오는 여성 캐릭터들이 다 주체적으로 자신의 삶을 영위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읽으면서 지금 시대에 맞지 않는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랬는데, 물론 이게 예전에 지어진 소설이어서 그런 면도 있긴 하지만 작가님이 왜 이런 이야기를 쓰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여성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적은 그런 현실을 오히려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평론가 납셨네 뭐 이런 <laughs> 그런 조소가 들리는 것 같은데, 또 읽고 있는 책이 이 은둔기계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쓰신 분은 그 서울대 사회학과 교수님이신 그 김홍중 선생님이신데, 그분이 팟캐스트에 나오셔서 하시는 말씀을 듣게 됐어요. 근데 그 말씀 중에 되게 인상적인 부분이 많았어서 그분 저서 중에 요 에세이가 읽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고, 이 책은 그때 그때 떠오르는 단상들을 엮은 책이에요. 글 내용이 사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읽어보니까 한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여러 번 읽어봐야 되는 그런 구절들도 많았는데, 좀 내용이 어렵기는 하지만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부분들이 많았어요. 제목이 은둔기계잖아요. 우리가 계속해서 확장과 성장 에만 이렇게 집중을 해오면서 살았었는데, 이 교수님이 말하고자 하시는 바는 그런 것에서 이제 좀 벗어나서 관계에서 멀어지고 덜 성장하고 좀 후퇴하고 그렇게 좀 살아가는 삶, 은둔하라 이 이야기가 완전 고립돼서 살아가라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뭐 어떤 단체나 어떤 사람이나 어떤 미디어나 이런 것들과 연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불안감을 많이 느끼잖아요. 근데 그런 불안감에서 벗어나서 조금 그런 연결들이나 관계들에서 좀 멀어져서 스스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의 필요함을 이야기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내가 뭔가 좀 생각할 거리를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구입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이고 한 번이 좀 안 되게 읽은 책인데, 사놓기는 사놨었는데 오만과 편견도 읽지 않고 있다가 민음사 유튜브에서 이 오만과 편견을 다루셨어요. 근데 너무 재밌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업을 당해가지고 읽어보기 시작을 했는데 그 유튜브에서도 이제 언급을 하셨지만 지금의 어떤 로맨틱 코미디라던가 결혼과 애정에 관련된 그런 수많은 스토리들 있잖아요. 드라마라던가 영화라던가 그것의 근간이 되는 소설인 것 같더라고요. 그 주인공인 엘리자베스가 그 디아시라는 남자와 처음에는 혐관이라고 하죠. 요즘에 좀 서로가 이제 싫어하는 그런 관계였다가 점차 오해를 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고 생각보다 가볍게 잘 읽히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재밌어요. 김수현 작가님이라던가 아니면 김은숙 작가님 같이 왜 대사빨이 이제 좋은 그런 <laughs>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그런 드라마 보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이 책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좋아하는 어떤 예술가가 훌륭한 예술 작품을 만들어냈지만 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용서할 수 없는 범죄를 저질렀다거나 그럴 때 그 예술가가 만든 작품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 것인지 굉장히 안 읽히는 책이더라고요. 이 글을 쓴 작가의 스타일이 원래 그런 것 같은데 미국식의 유머인지 아니면 어떤 위트라고 생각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꾸 그런 식으로 글을 쓰다 보니까 읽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말하고자 하는 것이 뭔지도 정확히 잘 모르겠고 제가 이해를 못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사실 이거 박찬욱 감독님이 추천하신 책이라고 해서 믿고 봤는데 저한테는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좀 소개를 했던 책들은 그냥 짧게 보여드리고 지나갈게요. 매뉴팩트 커피 만드신 분들이 쓰신 책인데 만약에 바리스타를 꿈꾸신다, 아니면 내가 커피를 너무 좋아한다, 카페 창업에 관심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가볍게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카페 사업의 명가암, 커피에 대한 애정 같은 게 성실하게 담겨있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고, 김금희 작가님이 쓰신 대온실 수리 보고서, 이 책도 제가 자세히 그때 한번 다뤘었기 때문에 독서 브이로그에서 이런 책을 읽었다 하는 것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한국 근대 시기에 활약했던 화가들, 특히나 우리가 잘 몰랐던 화가들에 대한 이야기, 숨은 이야기들이 되게 재밌게 잘 그려져 있는 책이고 아름다운 그런 작품들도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호강을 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깔끔하게 간결하게 쓰여진 책이라서 이것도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올해는 제가 역사책을 많이 읽어보겠다 막 그런 포부를 막 밝혔었는데 3분의 1 정도 읽고 멈춘 상태거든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한번 조금씩 읽어가 볼 생각이고요. 판타레이도 아주 호기롭게 시작을 했던 유체역학에 관련된 책이었는데 거의 이 정도를 읽었거든요.
줄까지 그어가면서 되게 막 열심히 읽었었는데 좀 복잡한 일들이 막 생기면서 이런 어려운 이야기가 머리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5월부터인가 좀 멈췄던 책인데 과학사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뭐 철학이라던가 음악이라던가 전 분야를 망라해서 온갖 지식들이 다 담겨있는 그런 책이더라고요. 읽어보니까. 단 한 가지 중간중간에 과학적인 부분이 좀 깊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뼛속까지 문과인 저는 힘들더라고요. <laughs> 중간에 스킵해서 읽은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었고, 또 아무래도 여러 분야를 망라하는 내용들이다 보니까 정보가 너무 많이 과잉되어 있는 느낌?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감탄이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 책이에요. 그래서 책은 도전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책도 제가 언급을 했던 책인데 사법부 개혁을 위해서 노력을 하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인데요. 당시에 사법부 개혁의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지만 또 이러한 노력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읽고 있는 책입니다. 이 메이블 이야기는 이 표지에 그려져 있는 야생 참매를 길들이는 그런 내용의 책이라서 소재에 관심이 갔었고, 아버지를 갑자기 잃은 그 저자가 그 아버지를 잃은 상실의 고통을 야생 참매를 길들이면서 이겨나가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렇게만 이야기를 하면 좀 뻔한 이야기가 되는데, 그저 귀엽고 사랑스럽고 이런 동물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어디로 튈지 모르고 길들이는 과정이 힘들고 그런 참매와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이 저자가 어떤 기분을 느꼈을지, 어떤 삶의 의지를 갖게 되었는지가 좀 어렴풋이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이 책은 예술가의 서재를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주는 그런 책인데요. 그때그때 펼쳐서 나오는 그 서재들 구경하고 인터뷰 읽고, 하나 이 책의 부작용은 너무너무 이제 배가 아프다는 거? <laughs> 어느 정도 이제 재력이 받침이 되어야지만 만들 수 있는 서재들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위화감이 들기도 하는데, 물론 현실적인 서재들도 있지만 그냥 이런 서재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좀 행복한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서 책을 이제 좋아하고 서재 꾸미는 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추천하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전자책으로도 읽은 책들이 몇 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 장은 왜 우울할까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그냥 장내 세균이 우리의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나아가서 어떤 뇌의 작용이라던가 심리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런 것에 대한 책이었고, 제가 또 올 초에 저속노화 식단에 꽂히면서 그 여파로 같이 읽게 된 책이었는데, 이 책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게, 읽다 보면 같은 말이 너무 많이 반복이 되고 모든 것은 다 장 때문이다.
라는 그런 요지의 글이에요. 그래서 읽으면서 이게 맞나? 읽다가 중단을 한 책이고요. 루나의 전세 역전, 이 책은 저번에 책장 소개할 때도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이 글을 쓰신 홍인혜 님이 그 루나파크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시거든요. 일상툰도 그리시고 이런 책도 내시고 다양한 그런 활동을 하시는데 이 책은 본인이 전세 사기를 당해서 결국에 경매를 통해서 그 집을 다시 사게 되는 그런 과정을 그린 책이에요. 근데 이분이 원래 일상툰을 그리던 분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그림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카피라이터셨잖아요. 글도 굉장히 잘 쓰시거든요. 슬프고 힘든 상황인데 그걸 또 되게 재치 있게 쓰셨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박태웅의 AI 강의 2025, 이 책은 이 박태웅님 인터뷰를 듣고 흥미가 생겨서 구입을 해봤던 책이고요. 많이 읽지는 못했어요. 제가 AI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챗GPT라던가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도 좋지 않게 보는 편이었거든요. 이분 강의를 듣고 우연히 이제 챗GPT를 사용하게 된 후로 이제 무슨 고민이 생기면은 챗GPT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일상이 됐을 정도로 가까워졌는데 챗GPT를 비롯해서 여러 AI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변화하고 성장할 그 AI들을 어떻게 잘 이용을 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좀 얻고자 이 외에 추리소설들을 몇 권 읽고 있거든요. 저번에 소개했던 가연물도 있지만 가연물 외에도 지금 읽고 있는 추리소설이 한 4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추리소설은 추리소설의 계절인 여름이 왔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 추리소설은 따로 빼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